안녕하세요. 들살이 숲에서 노는 여자 민들레 방향이입니다. 오늘은 수목원 기행으로 삼월 경주환경연구원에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꽃봉오리들을 찾아보았는데요. 봄을 알리는, 봄이 왔다는 소식을 자기가 마음껏 표현하는 친구들입니다. 소나무에서 어, 또는 꽝꽝나무에서, 잣나무에서 여러 가지 새순을 보고 개불알풀에서 꽃을 보았습니다. 씨앗이 너무 이쁘게 생겼죠? 그리고 봄은 색과 봉우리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다양한 친구들을 찾아보았는데요. 해양목과 소나무, 안구화서와 수구화서, 와, 차례 너무 예쁘죠? 그리고 뭘까요? 라일락 꽃망울까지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찔레에 새순 올라가는 거, 그리고 이 나무는 수꽃이죠. 우리가 헤즐넛이라고 하는 친구의 수꽃입니다. 너무 예쁘죠? 얘는 호랑가시 이제 꽃몽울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직도 마지막으로 동백꽃이 남아 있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쁜 꽃만 찍었습니다. 수술이 너무 튀어나와 있는 게 인상적이죠. 그리고 얘는 버섯입니다. 버섯이 너무 예쁘죠? 오늘 버섯을 몇 가지 찍었는데요. 생각보다 귀한 버섯들이 이 겨울에 있어서 찍어봤습니다. 잠깐 잠깐 선생님과 수업하다가 보고, 그리고 지금 피어있는 정말 지금 몇 가지 먼저 올라온 친구들, 광대나물 친구 꽃들도 지금 양지 바른 곳에 몇 개 올라와 있었어요. 너무 예쁘죠? 새싹이 더 예뻤어요. 이쪽 산수유도 너무 예뻤어요. 너무 꽃, 꽃, 꽃병? 화병에 꽃이 가득 꽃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거 헤아려 보니까 서른 송이가 넘었어요. 꽃이 저, 처음으로 이제 두 송이가 피었다고 봐야 되겠죠? 얘도 겨울눈이에요. 너무 예쁘죠? 어, 남매도 피어 있었어요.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지금 매화가 지철이었어요. 매화는 꽃이 활짝 피었더라고요. 경주산림연구원에 가보면 이건 냉이에요. 뭐 먼저 나온 냉이, 개불알풀 보고 찻집에 들렸더니 어, 안에 이렇게 예쁜 꽃들이 있어서 보고 왔습니다. 오늘은 경주산림연구원에서 놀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